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영끌족이 많다고 하는데 과연 다 어디에 있을까? 왜 내 눈에는 그게 안 보일까? 그런데 영끌족은 또 우리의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본인이 영끌족인지 모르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상담한 삼십 대 부부가 있는데 이분들 일 주택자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서울에 이제 아파트 한 채를 매수한 거죠. 그 당시에 약 한 팔억 후반대 정도 하던 구축 아파트였습니다. 집을 사고 그 후에 이제 집값이 조금 올랐죠. 그런데 그 당시, 어, 자금이 이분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당연히 일 금융권 대출도 받고 또 저축은행에서도 대출을 조금 받고 그리고 사내 대출도 받고요. 사내 대출을 받았으니까 나름대로 뭐 이분들 직장은 튼튼한 편이라고 해도 되겠죠. 거기에 이제 부모님한테까지 돈을 빌린 게 있습니다. 물론 뭐 차용증 쓰고 다 이렇게 해서 빌린 거죠. 다들 아시겠지만 이 정도 사이즈면 자기 자본은 뭐 거의 없던 상태에서 집을 매수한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지금은 그 집이 이제 호가가 어느 정도 가냐면 한 구억 후반에서 십억 정도의 이렇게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비슷한 게. 자, 집을 매도하려고 이분들이 이제 상담을 했던 건데, 영끌족들은 요즘 힘들겠다라고, 어, 남 걱정 하더군요. 제가 볼 때는 본인들이 영끌족인데 이걸 남 이야기 하듯이 하고 그럽니다. 제가 이제 은근슬쩍 돌려서, 어, 요즘 힘들지 않으세요? 뭐 이렇게 하니까 자기들은 뭐 괜찮답니다. 둘이 맞벌이를 하기 때문에 대출 이자쯤은 뭐 걱정 없다라고 이야기하긴 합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이미 지금 호가가 시장에 나와 있는 게 십억이니까 절대 지금 손해본 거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본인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제대로 이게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실제로 보면 꽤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오류가 있죠. 일단 이 부분은 본인이 집을 매수했을 때보다 지금 호가가 일억 정도 올랐으니까 지금 팔면 일억의 시세 차익을 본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매도를 하지 않았고 십억은 말 그대로 그냥 팔고 싶은 금액이지 이게 절대로 지금 현재의 시장 가격이 아닙니다. 본인이 팔고 싶은 가격일 뿐이에요. 그러므로 이제 첫 번째 오류가 발생하죠. 자, 두 번째 오류는 여지껏 본인들이 지불했던 그 수많은 기회비용을 계산하지 않는 아주 놀라운 산수 실력을 보여줍니다. 그동안 지불했던 대출이자를 전혀 계산하지 않죠. 이 돈만 해도 몇 년이 지났으니까 어마어마할 텐데 말이죠. 거기에 본인들이 가지고 있던 돈을, 어, 집을 그때 사지 않고 다른 데 투자했던가 아니면, 어, 그때 말고 다른 시기에 집을 샀던가 아니면 예금이자가 높던 시절에 차라리 그 돈을 은행에 넣어두었을 때 생겼을 소득, 요런 것도 계산에 넣지 않았던 겁니다. 자, 세 번째 오류는 본인들이 영끌족이라는 인지를 못하고 일단은 뭐 정신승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사실 이 부분 저도 살짝, 어, 헷갈리긴 합니다.
이게 정말로 센 척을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 이거 좀 저도 헷갈려요. 어, 영끌족 분들 중에는 본인이 굉장히 이게 센 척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속은 똥줄이 타들어가는데 겉으로는 어, 주변에 내색을 전혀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위에 영끌족이 정말 많은데 막상 이게 또 찾아보면 내 눈에는 잘 안 보이고 그런 겁니다. 아무튼 진실은 이런 사람들이 현재 아주 아주 많고 앞으로 지금보다 더 많이 늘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탄핵 정국이 언제 안정화될지는 모르기 때문이죠. 일단 우리가 간과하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시장은 악재보다 불안정한 상황을 더 싫어합니다. 주식이나 뭐 환율, 금융시장 이거 다 마찬가지예요. 부동산 또한, 어, 그렇습니다. 지금의 탄핵 정국 사태는 악재이면서 동시에 불안정한 시장임을 그대로 노출시키는 겁니다. 결국 이 혼란이 안정화되는 시기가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겠으나 당분간은 부동산 시장에도 불안정한 시그널을 계속 보내는 그런 요소로 작용될 겁니다. 영끌족이 가장 많은 동네는 그러면 어디일까? 사실 이걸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언론에서 발표하는 대로 한번 보자면 서울은 노원구가 가장 많습니다. 경기도도 만만치 않은데 그 중에 또 남양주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이어서 언론에 소개된 영끌족의 경매 실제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아파트 일 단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가 사억 삼천구백칠십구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최근에 낙찰가율은 구십 퍼센트. 어, 기존 소유자는 에스비아이 저축은행, 뭐 엔에이치, 농협캐피탈 등 이 금융권에서 주담대를 많이 받은 상태였고, 신용카드 빚을 이제 결국은 갚지 못해서, 어, 이거 집이 경매로 넘어간 겁니다. 또 다른 사례를 하나 더 보면 노원구 월계동 성원아파트 전용면적 사십구 제곱미터가 사억 이천삼백팔십만 원에 요게 낙찰됐습니다. 낙찰가율은 구십삼 퍼센트. 음, 해당 아파트는 어떤 기존 소유자는 그러면 어디에 빚이 있었나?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그리고 구리 새마을금고에 어, 주택담보대출을 받았고 결국은 또 빚을 갚지 못해서 이게 대부업체에게 넘어갔습니다. 이런 일은 지금 우리가 조용하지만 우리 주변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어, 요 기간 중에 수도권 아파트 법원 경매 현황을 한번 보면 모두 삼천세 건의 아파트 경매가 있었습니다. 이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 곳이 바로 노원구로, 어, 삼백사십팔 건으로 전체의 한 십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 다음은 강서구로 이백삼십칠 건이었고 또 세 번째 많은 곳은 송파구로 백칠십오 건이었습니다. 경매가 많았던 곳.
자, 영끌족의 성지였던 노원구가 가장 많았던 이유, 어, 뭘까? 부동산 폭등기 당시에 이게 본인 자금이 얼마 없던 젊은 층이 정말 불나방처럼 뛰어들던 곳이 바로 노원구고, 상대적으로 서울의 타 지역보다는 그래도 낮은 아파트 가격으로 어, 매수가 가능했던, 그러니까 진입장벽이 상대적으로 좀 낮았습니다, 여기에. 그리고 재건축에 대한 기대 심리가 이 당시에 또 많이 있었고, 그걸 부추기는 부동산 유튜버들도 많았습니다. 그 얘기 듣고 어, 부동산 상승론, 폭등론을 주장하는 사람들 이야기 듣고 몰려든 곳이 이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몇 년이 흐른 뒤에 이렇게 우리가 돌아보면 이미 이곳은 재건축으로 돈을 벌 수 없는 지역으로 시장에서 외면받고 있는 곳이 돼버렸습니다. 상황이 많이 바뀌었죠. 몇 년 사이에. 재건축하려면 추가 분담금이 오억 이상은 추가로 필요한 동네가 돼버렸죠. 그러니까 오억짜리 집을 사서 또 오억, 육억, 칠억 정도 추가 분담금을 내고 그 다음에 내가 삼십 평대 아파트를 분양받는다 라고 하면 어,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금전적으로. 자, 분양가 상한제 폐지, 그리고 또 환율 리스크 등이 결국 이 발목을 다 잡은 겁니다. 아, 이 환율 리스크 요거 아, 굉장히 중요한데 탄핵 정국이 지금 이렇게 계속 길어지고 정리가 안 될수록 뭐 더 커질 겁니다. 탄핵이 뭐 단순히 뭐 가결, 부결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헌재 심판부터 그 다음 뭐 새로운 정권이 들어오든 아니면 뭐 다시 그냥 기존 정권이 계속 유지가 되든 뭐가 어떻게 되든 이게 결판이 날라면 어, 몇 달이 걸립니다. 이미 어, 환율 방어에 수천억을 넘어서 조 단위로 우리의 피 같은 돈이 지금 빨려 들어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계엄령 이후 지금까지 단 며칠 사이에만도 어마어마한 돈이 빨려 들어갔을 수 있어요. 자, 정확한 수치는 뭐 발표를 안 하기 때문에 모르겠으나 시장의 예상 수치가 그러합니다. 지금의 이 시장 불확실성이 빨리 해소되지 않으면 환율은 천사백오십 원을 넘어서 천오백 원대까지도 돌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무리 정부가 환율 시장 개입을 한다고 해도 그것마저도 어느 정도 한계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물가 상승률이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더 높아질 걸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러면 지금보다 아마 사람들이 지갑을 더 닫겠죠. 어, 돈을 안 쓸 겁니다. 외식은 줄이고 최대한 집에서 해결하자는 분위기로 흘러갈 겁니다. 날도 춥고 비싼데 타먹자. 사무실에서 커피 마시는 부장님 많아지더니 생긴 일. 어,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어, 믹스커피가 십 년 만에 증가세로 돌아섰고 그 이유는 불경기 탓에 사무실과 가정에서 믹스커피를 찾는 분들이 늘어났기 때문으로 분석한 뉴스입니다. 뭐 저도 아침에 눈 뜨면 커피로 하루를 시작하는 뭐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요즘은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런지 저도 원래 캡슐로, 어, 캡슐 커피를 좋아하거든요. 저는 아침마다 캡슐 커피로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시작을 하는데 요즘 자꾸 달달한 믹스커피에 저도 손이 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지금 대한민국 자영업자들의 무덤입니다. 지금 이 시기 간신히 버티면서 연말 특수를 노려보던 정말 많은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현재 울상이세요. 현재 시국이 시국인 만큼 모임이나 연말 분위기는 많이 취소되고 있습니다. 저도 연말 모임이 지금 대부분 취소됐습니다. 어, 부동산 현장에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께 가감없이 진짜 상황을 지금 이야기해 드리면, 어, 자영업자분들이 자영업을 하시려면 당연히 뭐 상가를 임차하거나 분양받아서 이제 하시겠죠. 요즘은 서울도 공실이 엄청 많습니다. 강남 한복판도 다 공실이고 이대 상권도 무너졌고 그 밖에 뭐 골목 상권도 다 무너져서 상가, 어, 분양하는 부동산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어, 상가는 다 끝났다라고 해서 다 떠나고 있는, 어, 실정입니다. 거의 자포자기 하는 분위기, 요게, 어, 정답일 겁니다. 지금 상가 관련한, 어, 부동산 보고서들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 보면, 어, 내년도 전망이 굉장히, 어, 비관적입니다. 제가 뭐 내부 문건들이라서 그걸 하나하나 다 여러분께 말씀은 못 드리지만 이십오 년 상가 투자 전망은 역대 최악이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법원 경매 현황, 이번엔 수도권을 한번 알아볼까요? 경기도는 올해 누적 경매 건수가 육천칠백칠십사 건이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남양주가 오백일 건으로 가장 많았고, 여기가 그 다음이 김포시였습니다. 사백십칠 건. 그 다음이 이제 화성시, 뭐 여기도 워낙 유명하죠. 화성시. 여기가, 어, 사백십사 건입니다. 이 중에, 어, 한 가지 좀 주의할 것은 남양주 같은 경우에 재건축 최초로 부도 상황에서 경매가 진행 중인 곳이 있어요. 그게 영향이 큽니다. 평내동 진주 아파트 요 영향이 굉장히 큰데 여기가 많이 이렇게 지금 경매로 넘어간 상황이에요. 어, 아파트 재건축은 무조건 돈을 번다, 성공한다 라는 공식을 어, 최초로 깬 곳이 이곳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특수한 상황을 우리가 또 다 감안하면, 어, 김포가 실질적으로 가장 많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 어디가 더 낮고 나쁘고 이걸 떠나서 여기 세 곳은 항상, 어, 리스크가 좀 있다라고 기본적으로 좀 보셔야 합니다. 등락이, 어, 좀 심할 수 있는 곳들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인천 지역도 한번 볼까요? 인천은 올해 총 이천오백이십 건의 아파트 경매가 진행됐습니다. 그 중에 인천 미추홀구가 천 건이 넘어요. 가장 많습니다. 두 번째는 부평구, 세 번째는 인천 서구가 삼백오 건이었습니다. 음, 뭐 여기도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거, 미추홀구가 왜 이렇게 많나? 어, 여기 전세 사기로 좀 유명하죠. 아무래도 그 물량, 그 여파가 그대로 지금 수치에 나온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어, 제가 뭐 어디 지역을 폄하하거나 내리까거나, 어, 뭐 그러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만은, 아무튼 제가, 어, 이렇게 데이터로 나와 있는 것들, 이렇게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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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혹시나 집을 매수하거나 매도하실 때 한 번쯤 좀 더 자세하게 좀 짚어보길 저는 권해드립니다. 어, 뭐 어디가 나쁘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아무튼 주의해서 한번, 어, 전세를 얻든 뭘 하든 주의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음, 이 불안정한 시국이 좀 빨리 정리되고 정상화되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